제가 이제 집회를 다닐 때 이제 옷이 없었어요. 뭐 개척교회 사모가 무슨 옷이 있어요. 그냥 주일날 그냥 정말 10,000원짜리 바지에 뭐 하나 있으면 그냥 좋다고 입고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랬어요. 근데 집회를 간다니까 정장이 한 벌도 없는 거예요. 정장이. 그래서 정장이 한 벌도 없어서 야, 내가 정장도 한 벌 없구나. 그래서 목사님한테 나 정장을 사러 동대문을 가야 되겠습니다. 그랬어요. 그런데 이제 하곡동에 사니까 하곡동에 동네 옷가게 가서도 살 수 있잖아요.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뭐가 좀 더 싸다 그러면 이제 싼 곳으로 이렇게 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도 동네에 가면 더 비쌀 것 같고 왠지 동대문에 가면 옷이 더 쌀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이제 집사님이랑 동대문을 이렇게 갔어요. 가가지고 이제 하나님 옷을 주시는 이제 사건이 이렇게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집에 우리 이제 빌라에 얻어놓은 집에 아직도 이 옷이 많아요. 근데 옷이라는 게 또 몇 년 지나면 이렇게 철이 지나면 또 안 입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옷 한 벌을 사러 갔다가 동대문 그 두타에 몇 바퀴를 돌았는데 이 정장, 제가 입을 수 있는 이 정장을 파는 옷가게가 없었는데 막 돌다가 딱 한 군데 제가 입을 수 있는 정장 옷을 딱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었어요. 그때 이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그 동대문 그 사장님을 통해서 한 15년 정도를 여름 끝나면 여름옷, 겨울 끝나면 겨울옷을 항상 이렇게 공급해 주셨어요. 그래서 수많은 옷들을 받아서 저도 입고 성도들도 나눠 입고 또 외부에서도 나눠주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필리핀에서 한 번은 필리핀 선교사님이 그 찬양팀 한 30명을 데리고 비행기 타고 한국 방문하러 오셨었어요. 하곡동에 있을 때 왔는데 우리 교회를 들려가지고 그 찬양팀들이 와서 막 그 워십도 하고 막 이제 그러고 갔어요. 가는데 그때 막 동대문에서 온 그 옷이 옷방 하나에 그냥 안방 하나에 그냥 가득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30명을 제가 데리고 이제 그 옷이 있는 옷방으로 이제 데려갔었어요. 데려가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이제 골라가세요. 이제 겨울이 없으니까 여름옷 골라가세요. 그랬더니 이 자매들이 막 옷을 고르는데 셀 수 없이 이제 고르는 거예요. 셀 수 없이 고르는데 필리핀에 있는 그 동료들까지도 다 주고 싶어가지고 필리핀에 누구 있는데 필리핀에 누구 있는데요. 막 그러면서 다 또 요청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마음에 아유 이거 큰일 났네 그러는데 제 마음에 다 줘라 이런 마음이 와가지고 여기 있는 여름옷 다 가져가세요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 한 사람이요 진짜 이만큼씩 안고 그때 있는 모든 여름옷을 다 필리핀으로 이제 가져가는 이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또 이렇게 이제 주셨어요. 근데 목사님 옷 얘기하시니까 그때 이제 저희 교회에 옷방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행거를 만들어서 동대문에서 준 옷을 다 걸어놨어요. 그래서 자기 사이즈에 맞는 옷을 골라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해놨어요. 해놨더니 하루는 이제 목요 집회를 하는데 한 사모님이 저 대전에서 집회 참석하러 이렇게 오셨어요. 오셨는데 저한테 하시는 얘기가, 사모님, 그때 여기 교회에 옷방이 있다고 했는데 그 옷방이 어디 있어요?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옷방이요? 저기 교육관 안에 그 방에 옷방이 있는데요. 이제 그 잠궈놨었거든요. 그때 옷방이 있는데요. 왜 그러세요? 그랬더니 아, 사모님 나 옷이 없는데 옷 좀 주세요. 그래요. 그래서 그러세요 사모님? 그러면 거기서 맞는 옷 골라가세요. 그러고 제가 이제 옷방 문을 열어드렸잖아요. 열어드렸는데 저는 이제 몇 개만 골라서 나올 줄 알았더니 이분이 대형 트렁크를 싣고 오셨어요. <laughs> 트렁크 빈통을 싣고 오셔가지고요. 그걸 갖고 들어가서 그 대형 트렁크에 그냥 옷을 가득 담아가지고 나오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사모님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그러면서 가져가셨어요. 하나님이 또 이렇게 옷에 대한 이 옷의 축복을 주셔가지고 또 이제 그런 은혜들도 우리 교회 많이 또 이렇게 이제 주셨습니다.